안녕하세요. 아크TV 최윤경입니다. 지금 시각은 저는 한 7시 정도 일어나서 눈곱만 지금 떼고 바로 나왔어요. 그래서 굉장히 피곤한 상태고, 저희 회사 출근 시간이 9시 반인데 저는 한 이 시간쯤 나와서 일주일에 한 3번 정도는 아침에 좀 사우나를 주로 하는 편입니다. 운동을 하기도 하는데 어제 먹은 게 없어서 제가 오늘 아침에 운동까지는 못할 것 같고, 오늘은 일단 사우나만 하고 바로 아침에 좀 출근을 하려고 합니다. 오후에 일정이 거의 회의, 미팅, 또 회의 이렇게 해서 거의 한 1시 정도부터 시작해서 7, 8시까지 거의 꽉 차 있습니다. 오전에 회사에 출근해서는 오후에 시간이 없기 때문에 고객님들께 브리핑 드릴 물건들을 좀 자세히 천천히 살펴볼 예정입니다. 회의 준비도 좀 하고 그렇게 하루가 시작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출발하겠습니다. 건강을 위해 가지고 계속 먹는 것 같고, 바나나랑 블루베리랑 아몬드랑 저지방 우유, 물 이렇게 넣고 갈아서 먹는 거예요. 원래 이제 제가 닭가슴살까지도 거기 넣어서 먹었었었는데, 요새 빌딩 시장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간략하게 출근하면서 해보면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. 돈을 들고. 그래서 지금 괜찮은 것만 나오면 사시겠다고 하는 사람들은 정말 많고 거의 줄 서 있다시피 있어요. 저만 지금 핸들링하는 고객만 해도 되게 바로 이제 괜찮은 물건 내가 찾는 것만 나오면 사시겠다 하시는 분들이 한 10분 정도. 올해 들어서 적극적인 고객의 수는 제일 많이 늘어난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고객 니즈에 맞는 물건들을 지금 찾아내는 게 가장 관건인 것 같습니다. 내년부터는 저희가 강의 사업도 할 거고 이런 홍보 쪽에 조금 더 치중해서 회사를 좀 만들어 가볼 생각입니다. 이번에 제가 좀 힘에 붙여서 인력 충원을 좀 했어요. 홍보랑 마케팅이나 아니면 경영 쪽으로 좀 같이 해주실 그런 분을 제가 모셔가지고 내년에는 좀 기대되는 한 해가 됩니다. 사우나를 마치고 회사로 가고 있습니다. 외국인이 엄청 많네요. 사우나를 아침에 하면은 일단 몸에 좀 활력이 좀 돋는 것 같고, 그러니까 하루의 계획을 조금 더 구체화 시킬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제가 전날에 다음날의 계획을 좀 세우는 편인데, 사우나를 하다 보면은 한 1시간 정도, 1시간 반 정도 혼자서 생각을 하다 보면 계획을 좀 구체화 시킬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되게 좋은 아침 루틴인 것 같아요. 습관을 그래서 들이려고 하고 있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아침에 운동까지 할 수 있으면 더 좋겠죠. 오늘은 저녁에 운동을 할 예정이라서 생략하겠습니다. 그리고 벌써 회사에 도착했습니다. 나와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어제부터 근데 우리 남는 거 있었을 텐데 그거 보면
이게 몇 평 정도 되는지 확인을 했는데 7평 정도라고 하는 거예요.
네.
근데 임대료 수준이 7평인데 43만 원 받는 거 저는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전자료를 있는 걸 봤는데 실제로 1평이더라고요.
네.
1평이면 말이 되거든요. 환전소가.
여기 그거 작업하다 왜 안 했어요?
잠시만요.
네, 지금 일단 두 번 이렇게 돼 있는데
아, 여기요?
이거 좋은데? 지금 나왔대요. 이거 135억에 나왔고 135억은 매수인 명도, 매도인 명도 하면 140, 143.
네. 네, 하다 말았는지 모르겠습니다. 다른 거 하다가 놓친 것 같아요.
이거를? <laughs> 이게 이런 위치를 놓치면 어떡해요?
<laughs>
내가 팀장님한테 말해줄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그래서 같이 도와서 빨리 작업해달라고.
네.
아마 손님 브리핑 받으려고 하는 거. 뭐 안 돼가지고 안 했던 건 아닌 거죠? 그럼 명동 거 자료가 수정돼야 되는 거예요?
우선 세무사님 붙으면은 갔거든요.
지금은 현재로서는 없는 체크하려면
무슨 말이에요?
그러니까 지금 본인 다른 데 40억에 팔고
진행
37 오케이야?
있고, 네, 네네,
그러니까 확실한 금액이냐고.
번호 저장은 안 돼 있으시죠?
네, 뭐 진행 가능한 금액인 거고 매도인이 명도 다
네, 가능합니다.
그러면
해주고 1층
네,
네, 알겠습니다.
빼고
네,
남겨드리겠습니다.
1층은 아예 안 돼.
네.
2억 보는 거예요.
그럼 40억에 하면 1층까지 해줘?
네.
제일 예쁜 거 그냥 뭐 위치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. 내가 찍고 있네. <laughs> 네, 오늘 하루가 이렇게 끝났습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귀가를 해서 저희 와이프랑 애기랑 강아지랑 이렇게 시간을 보내고 잠을 푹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똑같은 루틴으로 또 열심히 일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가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좀 재밌으셨으면 좋겠고요. 브이로그는 계속되니까 다음 영상으로 <laughs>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